압강도구당사. 하공진의 출생과 성장에 대해선 남겨진 기록이 전혀 없습니다. 그는 구백구십사 년 압강도구당사로 임명되었단 걸로 처음 기록에 등장하는데요. 구백구십삼 년에 거란 장수 소손령이 고려를 쳐들어오자 서희가 그와 협상을 벌입니다. 그 결과 거란과 고려 사이에 여진이 장악한 지역을 압록강을 기준으로 나눠서 압록강 이남은 고려가 정리해서 길을 닦고 압록강 이북은 거란이 정리하기로 약속하죠. 바로 그 다음 해인 구백구십사 년 서희는 훗날 강동육주라 불리는 이 지역을 개척하기 위해 여러 장수들을 파견하는데 이때 하공진도 압강도구당사란 직책에 임명돼 파견됩니다. 이 지역은 원래 여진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진족을 몰아내고 성을 쌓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공진은 여진족을 견제하고 성을 쌓는 인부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맡았을 걸로 추정되는데요. 이때 하공진의 활약이 대단한 게 하공진이 강동 육주에서 여진족을 완전히 몰아내버리는 바람에 이후로 별다른 대비가 없어도 이 지역이 안정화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하공진이 실수 하나 없이 완벽하게 일을 수행했냐 하면 그건 또 아니에요. 이때 하공진이 실수를 하나 한 게 바로 조정의 허락 없이 여진의 부락을 공격했다가 패퇴한 겁니다. 근데 이 당시엔 이 일이 조정에 알려지지 않았는지 다행히도 그냥 쉬쉬하고 넘어가는데요. 하지만 이 일은 나중에 결국 발각되어 문제를 일으키고 맙니다. 반란군 가담. 이후 하공진은 다시 기록에서 자취를 감추었다가 천구 년에 갑자기 다시 등장합니다. 때는 목종 십이 년 하공진은 중랑장이라는 직책에 있었는데요. 이때 강조가 정변을 일으켜 궁궐로 쳐들어오자 궁궐을 지키던 중랑장 탁사정과 하공진은 곧장 강조 편으로 붙어버립니다. 덕분에 아무런 저항 없이 궁궐을 장악한 강조는 곧장 목종을 폐위해 죽여버리고 현종을 왕으로 옹립한 뒤 정권을 장악해버리는데요. 유배. 이후 강조는 유종이란 장수를 동북면으로 발령 보냅니다. 화주 방언앙중으로 말이죠. 유종은 앞서 강조의 정변 때 중랑장으로 있으면서 하공진, 탁사정과 함께 궁궐을 지키던 자입니다. 하공진과 친한 사이였던 걸로 예상되며 하공진이 강조에게 붙을 때 유종도 같이 넘어갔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유종이 화주에 있을 때 한 여진족 족장이 고려와 화친을 맺기 위해 화주로 찾아옵니다. 그런데 유종은 일전에 하공진이 여진족을 공격했다가 패퇴한 일 때문에 여진족에게 앙심을 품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때 찾아온 여진족 족장과 그의 수행원까지 총 구십오 명을 전부 죽여버리는 유종.
문제는 이 일로 인해 그나마 고려의 우호적이었던 여진인들까지 전부 고려의 적대적으로 돌아서 버리고 맙니다. 이때 강조는 자신이 반란을 일으켰다는 사실을 거란에 보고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목종은 거란 황제가 직접 책봉한 자였기 때문에 이를 빌미로 거란이 쳐들어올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앞선 일로 분노한 여진인들이 곧장 거란을 찾아가서는 강조의 정변에 대한 진실을 거란에게 전해버립니다. 그러자 이를 빌미 삼아 고려 침공을 개시하는 거란군. 고려에선 사태를 이 지경까지 만든 하공진과 유종을 먼 섬으로 유배 보내버립니다. 그런데 진짜로 거란이 쳐들어오고 수많은 장수들이 죽어나가며 거란이 파죽지세로 진격해오자 결국 현종은 하공진과 유종을 다시 불러들이는데요. 앞서 하공진이 압강도구당사로 지냈을 때 장수로서 뛰어난 활약을 보여줬기에 그의 능력이 필요해지자 다시 불러들인 것 같습니다. 심지어 거란이 서경을 지나쳐 개경까지 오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현종은 결국 몽진을 결정합니다. 현종의 몽진. 피난 시작 바로 다음 날인 십이월 이십구일, 현종은 지금의 경기도 연천 지역인 적성현 단조역이라는 곳에 다다릅니다. 그런데 그때 저 멀리서 한 무리의 군사들이 다가오더니 갑자기 현종을 향해 화살을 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자 지채문이 호위병과 함께 말을 타고 달려가 화살을 쏘며 적들을 물리칩니다. 그렇게 적이 물러나자 왕의 행렬은 다시 길을 나서기 시작하는데 얼마 안 가서 이들이 또다시 나타나 화살을 쏘며 공격해옵니다. 지채문도 다시 말을 타고 뛰쳐나가 다시 한번 이들을 물리치는데요. 이들이 어째서 왕을 공격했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이유야 뭐 뻔하지 않습니까? 왕위를 빼앗거나 아니면 뭐 납치해서 돈을 요구하거나 그것도 아니면 거란에 갖다 바치고 포상을 받거나 이 중 하나였겠죠 뭐. 그렇게 두 번이나 죽을 고비를 넘긴 현종은 그날 날이 저물어서야 겨우겨우 창화현에 도착합니다. 창화현은 지금의 경기도 양주 지역입니다. 근데 왕이 창화현에 도착하자마자 아전, 그러니까 지방의 하급 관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아전이 현종을 찾아와 이렇게 묻습니다. 폐하께서는 저의 이름과 얼굴을 아십니까? 아니, 왕이 지방의 하급 관리까지 어떻게 합니까? 현종은 애써 못 들은 척하며 대답을 회피했는데요. 그러자 아전은 한 사람을 시켜서 이렇게 외치게 합니다. 하공진이 병사들을 이끌고 왔다. 그러자 깜짝 놀란 지채문이 되묻습니다. 하공진이 무슨 이유로 여길 왔단 말이냐? 채충순과 김응인을 잡으러 왔습니다. 하공진의 등장.
근데 이상한 점은 하공진이 왜 왔냐고 물으니까 왕을 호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채충순과 김응인을 잡으러 왔다고 하잖아요. 아마 이 둘이 하공진 유배 보낼 때 주도해서 그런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를 듣자마자 김응인은 바로 도망쳐버려요. 그러고 나서 남은 사람들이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상한 게 지금 얘가 왕을 지키러 오는 게 아니라 뭔가 공격하러 오는 것 같단 말이에요. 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이 되자 웬 장사들이 왕의 숙소를 급습합니다. 그러자 왕을 호종하던 신하들이 대부분 도망쳐버리는데요. 이제 진짜 몇 명 남지도 않았어요. 지채문이 몇 없는 군사들과 함께 어떻게 열심히 막고는 있는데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못 버틸 것 같단 말이죠. 그렇게 날이 밝자 지채문은 일단 두 왕후부터 대피시켜서 도봉사라는 절로 가있으라 합니다. 그러곤 직접 현종이 탄 말의 고삐를 잡고선 샛길로 빠져나와 적을 따돌린 후 이들도 도봉사로 향하는데요. 얼마 후 채충순 같은 관료들도 알아서 몸을 피해서 도봉사로 다시 모입니다. 지채문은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챘는지 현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신이 생각하기에 지난밤의 적들은 하공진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 그들을 쫓아가 확인하고 오겠나이다. 그러나 현종은 지금 자기가 믿을 수 있는 장수는 지채문 하나뿐인데 그마저 도망쳐버리면 정말 끝장이라는 생각에 이를 허락하질 않는데요. 그러자 지채문은 신이 만약 폐하를 배신한다면 반드시 하늘이 저를 벌할 것이니 걱정 마시옵소서 라고 말하며 현종을 안심시킵니다. 지채문이 이렇게까지 나오자 현종도 어쩔 수 없이 허락해줍니다. 길을 나선 지채문은 얼마 안 가서 국근을 만납니다. 국근은 좀 전에 김응인과 함께 도망친 자로 도중에 반란군을 만나서 옷가지를 전부 빼앗긴 상태였는데요. 적들이 저의 옷을 전부 빼앗아 갔습니다. 너는 신하가 되어 폐하를 배신하고 도망쳤으니 목숨을 부지한 것만으로도 감사해야 하지 않겠느냐. 그때 때마침 이곳을 지나가던 하공진과 유종 일행이 지채문을 만납니다. 공은 어찌하여 지난날 폐하를 습격한 것이오? 그게 무슨 말이오? 나는 지금 폐하를 호위하러 가는 중이오. 오는 길에 패전한 병사들을 발견해 그들과 함께 서둘러 폐하께 가고 있소이다. 그렇게 오해가 풀린 지채문은 하공진과 그가 거느린 군사 이십 명을 데리고 나아가 지난밤 적들이 훔쳐간 말 열다섯 필을 되찾아 다시 왕에게 돌아옵니다. 그런데 전날 밤 소동 때문에 현종이 지금 잔뜩 겁을 먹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채문은 도중에 멈춰서서는 하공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대들과 함께 간다면 분명 폐하께서 크게 놀라실 것입니다. 내 먼저 폐하께 가서 상황을 전달할 테니 그대들은 조금 뒤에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곤 홀로 현종을 만나러 갔는데 지채문이 돌아왔다는 소식에 현종은 기뻐하며 문 밖으로 뛰어나와 그를 맞이합니다. 지난밤 소동은 하공진이 벌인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이 하공진을 만나 오해를 풀고 적들이 훔쳐간 말도 되찾아왔으니 폐하께선 놀라지 마시옵소서. 그렇게 오해가 풀리고 하공진과 유종이 찾아오자 현종은 그들을 위로합니다. 강화협상. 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 현종 일행은 양주에 도착합니다. 이때 하공진이 현종에게 말하는데요. 애초에 거란이 쳐들어온 명분은 역적 강조를 처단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헌데 이미 저들이 강조를 붙잡았으니 만약 사신을 보내 강화를 청한다면 저들은 분명 군사를 돌릴 것이옵니다. 하공진은 직접 사신이 돼서 거란 진영으로 나아가 강화를 체결하겠다고 나섭니다. 현종은 뭔가 불안했는지 점을 한번 쳐봤는데 길조를 얻자 마침내 이를 허락하는데요. 그렇게 하공진과 고영기는 표문을 받들어 거란 진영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앞서 거란의 침입을 막기 위해 고려에서 거란으로 보낸 사신들이 모두 억류당한 데다가 이미 전쟁 중인데 다짜고짜 적진을 찾아갔다간 무슨 봉변을 당할지 모르겠죠. 그래서 하공진은 일단 창화현에 도착해서는 부하들에게 먼저 적진으로 가서 사정을 설명하고 표문을 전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부하들이 적진을 향해 출발했는데 원래 얼마 안 있어 거란의 선봉이 창화현에 도착해버리는데요. 하공진이 상황을 설명하자 거란군은 이렇게 묻습니다. 고려의 국왕은 어디 있는가? 지금 남쪽으로 향하고 계시온데 정확히 어디에 계시는지는 모르옵니다. 어허, 감히 우리를 속이려 드느냐? 고려의 국왕은 어디 있느냐? 정말 모르옵니다. 이미 남쪽으로 수만 리는 내려가셨을 것이옵니다. 그러자 거란군은 이내 추격을 멈추고 군을 돌려 되돌아갑니다. 개경 함락. 천십일 년 일월 일일 거란의 군주 야율융서가 개경에 도착합니다. 사실 거란군 입장에서도 개경으로 진격하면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겁니다. 지금 서경마저 포기하고 후방에 적군을 이렇게 많이 남겨놓고 왔는데 만약 개경의 상당수의 수비군이 버티고 있다면 거란은 이렇다 할 중간계지도 없는 상황에서 앞뒤로 쌈 싸먹힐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고려의 왕과 신하들은 수도를 텅 비우고 전부 도망쳐버렸는데요. 개경의 군사들이 저항했다는 기록조차 없는 걸로 보아 거란군은 아마도 개경에 무혈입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다고 개경이 비어있는 게 거란군에게 마냥 좋지만은 않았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개경은 고려의 수도니까 그 어느 도시보다 물자가 많지 않았을까? 그럼 거란이 보급을 좀 못하더라도 개경의 물자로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을 테고 그동안 대안을 마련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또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단 개경에 어느 정도의 물자가 남아있었는지가 기록으로 전해지질 않습니다. 근데 아마 얼마 없었던 것 같아요. 거란군이 개경에 오래 머무르지를 않거든요. 그래서 야율융서는 화가 치밀어 올랐는지 개경에 입성하자마자 태묘와 궁궐 그리고 민가까지 모조리 불태워버립니다. 이때 각종 기록이나 문헌뿐만 아니라 이전 시대의 유물까지 전부 소실돼버리는 바람에 고려는 문화적으로 큰 타격을 입습니다. 가장 큰 피해는 바로 고려 초기의 역사서가 전부 사라져버린 건데요. 이 때문에 지금까지도 고려 초기의 기록이 너무 부실해요. 만약 거란군이 개경에 오래 머무를 생각이었다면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전부 불태워버리질 않았겠죠. 따라서 이미 개경이 건질 게 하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분노한 야율융서가 그냥 전부 불살라버린 게 아닐까요? 더 큰 문제는 현종이 이미 남쪽 멀리 도망쳐버렸단 겁니다. 야율융서가 애써 개경까지 온 이유는 그래도 왕이라도 잡으면 빨리 항복을 받아낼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 때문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종이 이미 남쪽으로 튀어버려서 이걸 또 잡으러 가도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문제는 지금 음력으로 일월 일일이니까 양력으론 이미 이월 초거든요. 좀만 있으면 봄이 와요. 그럼 얼었던 강이 녹고 길은 진창이 됩니다. 기마군을 운용하기엔 최악의 조건이 돼버리는 건데요. 이게 싫어서 거란이 한겨울에 그 추운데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도 겨울엔 강이고 땅이고 다 얼어있으니까 기마군으로 쭉쭉 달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봄이 찾아오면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어요. 그래서 애초에 거란군은 전쟁을 일월 이후까지 지속할 수가 없었어요. 보급도 보급인데 날씨도 아주 큰 문제였던 거죠. 그런 상황에 지금 현종이 튀어버렸으니 야율융서는 그 분풀이로 개경을 통째로 불태워버린 게 아닐까 싶은데요. 근데 지금 이로부터 이틀 전에 하공진이 강화협상하려고 표문 갖고 출발했잖아요. 십이월 삼십일에 하공진이 출발하고 일월 일일에 야율융서가 개경에 입성한 다음 일월 삼일에 하공진이 드디어 거란 진영에 도착합니다. 고려의 국왕께서는 진심으로 거란의 진영으로 나와 직접 폐하를 뵙길 원하고 계시옵니다.
허나 거란의 군대가 두렵고 심지어 내란까지 발생해버리는 바람에 일단 남쪽으로 피난을 가셨습니다. 이에 신등이 보내어 먼저 표문을 전하게 하셨으니 청컨대 폐하께서는 속히 병사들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고려 국왕이 직접 와서 항복할 테니까 일단 군사들부터 거둬달라는 얘기인데요. 철군. 아마 야율융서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첫 번째 친정인데 완벽한 승리도 아니고 이런 애매한 승리로 괜찮을까? 하고 말이죠. 내부에서도 계속 쫓아가서 왕을 잡아야 되네, 아니네, 이제 그만 철수해야 되네 말이 많았을 걸로 생각되는데요. 근데 일단 고려의 왕한테서 직접 친조하러 오겠다는 표문을 받아냈으니 완전히 체면을 구긴 건 또 아닙니다. 이것도 못 받았으면 진짜 꼴이 말이 아니었겠죠. 근데 일단 고려가 숙이고 들어왔으니 야율융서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 됐다. 봐라, 고려 국왕이 항복하지 않았느냐. 이 전쟁은 우리가 승리했으니 이쯤 하고 물러나자. 라고 말할 명분이 생겼습니다. 지금 시간을 끌어봤자 더 큰 이득이 보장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왕을 무조건 잡을 수 있다는 보장이라도 있으면 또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이득은 고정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손실은 커져만 갑니다. 일단 보급도 문제인데 가장 큰 리스크는 북쪽에 고려군을 남겨놓고 왔다는 거죠. 거란이 삼수채 전투에서 대승을 거뒀다곤 하지만 고려군 삼십만 중에 삼만 죽였어요. 나머지 이십칠만은 어딘가 살아있겠죠. 게다가 거란군 육천이 지키던 곽주성을 탈환당했습니다. 지금 우리야 이게 양규가 천칠백 명으로 해냈단 걸 알지만 당시 거란군 입장에서는 대체 북쪽에 고려군이 얼마나 많이 남았길래 이걸 다시 빼앗지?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니 거란이 생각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북쪽에서 고려군이 군대를 규합해 개경으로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거란의 손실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커집니다. 자, 결론은 뻔해요. 이득은 고정인데 손실은 시간이 갈수록 커지고 막대한 리스크까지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손절해야죠. 그래서 천십일 년 일월 십일일 개경에 입성한 지 고작 십 일 만에 야율융서는 철군을 시작합니다.
하공진의 최후. 거란으로 잡혀간 하공진은 고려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야율융서가 그를 그냥 보내줄 리가 없죠. 그래서 일단 야율융서의 마음에 들기 위해 겉으로는 거란에 충성하는 척합니다. 그러니까 야율융서가 이 하공진을 꽤나 총애했다고 해요. 마음에 들었나 보죠. 그래서 하공진은 이쯤이면 됐다 싶었는지 야율융서를 찾아가 말합니다. 저의 본국인 고려가 이미 망하였으니 신이 병사를 데리고 가서 잠시 점검한 뒤에 다시 돌아오겠사옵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폐하, 저는 거란에 충성하는데요. 그래도 지금 원래 모시던 고려가 폐하의 위대한 권세 앞에 멸망해버렸지 않습니까? 제가 정도 있고 하니까 좀 가서 상황 좀 살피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야율융서도 흔쾌히 허락해줘요. 근데 현종이 개경으로 돌아갔다는 소식이 거란에 전해져 옵니다. 야율융서 입장에선 빡칠만 하죠. 아니, 지금 친조하러 오겠다길래 군대 물려줬더만 이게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나를 낚아? 그래서 빡쳐가지고 하공진을 다시 억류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막 어디 묶어둔 건 아니고요. 집도 마련해주고 또 귀한 집 딸과 결혼도 주선해주고 해요. 그니까 야율융서가 하공진을 어지간히 마음에 들어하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고려로 돌려보내줬다간 얘가 혹시나 다시 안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일단 집도 주고 결혼도 시켜주고 하면서 더 환심을 사려고 했던 건데요. 근데 하공진은 달랐어요. 얘는 지금 거짓 충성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대로 있다간 진짜 안 보내줄 것 같으니까 이대로 있을 순 없다. 몰래 도망칠 계획을 짭니다. 하공진은 일단 좋은 말을 여러 마리 산 다음 고려로 돌아가는 길에 길목마다 배치해둬요. 말도 오래 달리면 지치지 않습니까? 그니까 말을 바꿔가면서 쉬지 않고 계속 달려서 한 번에 고려까지 가버리려고 했던 건데요. 근데 문제는 누가 꼰지르는 바람에 이게 발각돼 버립니다. 그러자 분노에 차서는 하공진을 잡아다 국문을 하는 야율융서. 네 놈이 정말 도망을 치려 했단 말이냐? 내 너에게 그리 잘해줬건만 어찌 그럴 수 있단 말인가? 하공진은 일이 이렇게까지 된 이상 어차피 고려로 못 돌아간다는 걸 알았기에 그냥 사실대로 실토합니다. 예, 맞습니다. 폐하께서 아무리 잘해주신다 할지라도 신은 고려의 신하로서 감히 두 황제를 섬길 순 없나이다. 신의 죄는 천번 만번 죽어도 마땅하옵나이다. 허나 죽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거란을 섬기지는 않겠나이다.
야율융서는 이후로도 몇 번이나 하공진을 설득하려 했지만 하공진이 끝까지 거절했기에 결국 어쩔 수 없이 그를 처형하고 맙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때 야율융서가 하공진을 죽인 뒤 그의 간을 꺼내어 씹어먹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랬다기보다는 하공진의 배신에 야율융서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를 표현한 것 같은데요. 그만큼 하공진을 아꼈단 거겠죠. 하공진은 이후 고려사의 충신으로 기록되며 그의 후손들까지도 여러 차례 포상을 받습니다.